1월 10일 새벽기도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신명기 4장 32절로 43절입니다. 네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이것을 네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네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네게 보이시고 네가 불 가운데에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사랑하신 고로 그 후손인 너를 택하시고 큰 권능으로 친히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며 너보다 강대한 여러 민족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네게 기업으로 주려 하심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그때에 모세가 요단 이쪽 해돋는 쪽에서 세 성읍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과거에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것으로 도피하게 하기 위함이며 그중 한 성읍으로 도피한 자가 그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기 위함이라. 하나는 광야 평원에 있는 베셀이라 루벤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길르앗 라못이라 갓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바산 골란이라 므낫세 지파를 위한 것이었더라. 아멘. 여러분, 어젯밤도 편안하셨습니까? 시간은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든 무엇을 하든 정말 쏜살같이 지나가는 것 또 경험합니다. 벌써 오늘이 1월 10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신명기 4장 뒤에 있는 이 말씀은요, 모세가 요단 동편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한 내용이죠. 이 모세의 첫 번째 설교를 요약하면 이런 말이 됩니다.
내가 너희에게 명한 율법을 지키면 너와 네 후손이 생명을 얻고 내가 통치하는 나라에서 영원히 산다. 그러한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신명기 4장에 있는 이 본문을 읽어보면 멋진 한 편의 시를 읽는 것처럼 그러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32절 보세요. 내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정말 이 멋진 모세의 설교는요, 창세기로부터 시작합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너희가 이런 큰 일을 본 적이 있고 들은 적이 있냐고 오늘 묻고 있는 겁니다. 여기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라는 말에서 큰 일, 이런 일이란 뭘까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해방시킨 그 출애굽 사건과 또 시내산에서 율법을 수여한 그러한 일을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물론 그것이 맞죠. 그러나 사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하는 사건을 그림자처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출애굽 사건과 시내산 율법 수여 사건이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설명하고 있다. 그것이 큰 일이라는 거죠. 여러분, 유월절 사건과 홍해 사건으로 설명되는 출애굽 사건은요, 불붙는 시내산에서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는 그러한 사건으로 이어지는데, 이 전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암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이런 일, 큰 일을 통해서 너희들을 구원하겠다라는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시던 그때부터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큰 일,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유월절 어린 양 고기를 먹고 출애굽한 사건이며 시내산에서 불 가운데에서 율법을 수여한 사건이라는 거예요. 33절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이 행하신 큰 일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는데, 불붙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너희가 들었는데도 너희가 죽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런 일은 전례가 없는 일인데 어떻게 이게 가능했는가? 너희가 특별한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일들을 애굽에서 구원해내는 그 일과 또 시내산에서 율법을 수여하는 이 모든 일들을 누구 때문에 행하셨느냐? 너희를 위해 행하셨다는 거예요. 이런 말이죠. 너희가 주인공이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인생을 살면서 다 주인공 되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너희가 바로 주인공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이렇게 특별한 민족으로 주인공으로 삼으셨는가? 이것에 대한 답변이 신명기 7장에 있습니다. 신명기 7장 6절에 보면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여기 신명기 7장에 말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 놀라운 구속의 역사를 이루시는 이유가 뭐라고 그랬어요? 다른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기로 맹세하고 약속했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 민족만 선택하고 너희만 사랑하기로 하나님이 작정했다는 거예요. 그 증거가 어디에 있어요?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한 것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도 아니라는 거예요. 다만 하나님이 그냥 너희를 택하시고 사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에 종된 그곳에서 너희를 속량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아브라함과만 약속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얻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이 살던 시대는 가장 힘센 사람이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 신이 되어 백성들을 다스리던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세상의 문명을 나름대로 발달시키며 살았어요. 그들은 하나님 없이 이런 세상의 문화와 명령을 만들어간 거예요. 그런 곳에서 하나님은 그러한 시대에 아브라함을 택하고 그에게 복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복이란 세상의 물질적인 그러한 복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복이었고, 그 생명의 복은 아브라함에게만 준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민족이 받는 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고 강대한 민족을 쫓아내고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기업으로 주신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모세는요, 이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이 근거가 되어 일어난 하나님의 큰 일, 이 하나님의 큰 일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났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했다고요? 그 이유를 35절이 말합니다. 이것을 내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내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나타낸 이유는 여호와가 하나님이고 그 외에 다른 신은 없다는 것을 너희에게 알게 하려는 것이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지점에서 생각할 것이 하나 있는데, 그러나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말씀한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세상은 여호와 외에 다른 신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종교다원주의가 지배하는 세상이 된 것 아닙니까? 종교다원주의는 기독교만이 유일한 종교가 아니라, 구원의 종교가 아니라 모든 종교 나름대로의 구원의 길이 있다고 믿는 거예요. 종교다원주의는 기독교를 그 여러 길들 중에 하나로 보는 거죠. 목적지는 같지만 가는 길이 다르다고 말하는 이 종교다원주의 세상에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한 자리, 어떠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사람들이 기독교를 배타적 종교라고 말하는 것 아닙니까? 아무튼 오늘날 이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든 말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나요? 모세는 요단 동편 벳브올 골짜기 맞은편에서 오늘 새로운 세대 출애굽 2세들에게 행한 첫 번째 설교를 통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세상 천지에 여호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 너희들은 이 지식을 너희 마음에 새기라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순종하기 위해서. 오늘 39절 말씀에 보시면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40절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오늘 모세는 이스라엘 새로운 세대에게 한 첫 번째 설교를 통해서 이 세상에 여호와 하나님의 다른 신은 없는 줄을 명심해라. 두 번째는 내가 너희들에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켜라. 왜? 그것이 너와 네 후손이 복받는 길이다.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는다는 말은 하나님이 주시는 땅에서 장수하는 거다. 오늘 그것이 모세의 설교의 결론, 핵심과 같은 내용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이 규례와 법도를 아무리 알고 지키려고 해도 이걸 잘 지키지 못할 때가 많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이 우리의 몸으로 나타내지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몸에 경험되도록 하기 위해, 다른 말로 하면 우리의 몸으로 체득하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은 그의 말씀이 사람들의 몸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많은 사건들을 경험하게 한 거예요. 그것이 출애굽 사건이며 시내산 사건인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본문 36절에 올라가서 다시 보면요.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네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네게 보이시고 네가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불 가운데에서 나오는 말씀을 듣게 했을까요? 사건을 통해서 몸으로 체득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몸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의 삶으로 그것을 경험해야 된다는 거예요. 머리로만 알면 우리의 몸으로 순종하지 않으니까 우리의 몸이 순종하도록 하나님은 인생이라고 하는 여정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겪도록 경험하도록 수많은 사건들을 우리에게 주고 있다. 오늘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은 지식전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삶으로 옮겨져야 된다. 삶으로 전달돼야 된다. 실제로 신앙생활은 그래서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손과 발, 몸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말을 잘하는 게 아니라 손과 발, 몸으로, 머리로 이해되는 말씀이 몸으로, 손과 발로 순종으로 나타나야 그 말씀이 삶으로 나타난 것이죠. 그런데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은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할까? 그것은요, 첫 번째는 그 말씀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것은 말씀이 뭔지를 정확하게 깨달으면 손과 발, 몸으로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져서 그 말씀대로 살게 되어 있는데, 저는 그러한 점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정확하게 깨닫고 배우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말씀을 모르니까 지키지 못하는 거예요.
말씀은 불이기 때문에, 능력이기 때문에 말씀을 깨달으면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우리의 몸이 견딜 수 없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인 거죠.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은 하늘에서 말씀하시고 땅이라는 무대에서 그 말씀으로 역사하셨어요. 출애굽 사건, 시내산 사건이 그러한 거죠. 이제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 지키어 순종하면 어떠한 약속이 있나요? 하나님이 약속한 땅에 들어가서 오래오래 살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도록 몸으로 체험토록 하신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인생길이 아닙니까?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여정 아닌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몸으로 손과 발로 행동하며 순종하는, 그래서 놀라운 하나님이 약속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국은 우리가 생명을 위해서 이 말씀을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41절부터 43절까지 있는 이 이야기는 우리의 그 생명을 유지시키는 도피성에 관한 이야기를 끝에 붙여놓은 거예요. 부지 중에 살인한 자들의 생명을 보호하시기 위해 만들어주신 도피성 역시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그만큼 소중히 여기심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시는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으로 잘 받고 오늘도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말씀에 순종하여 영원한 생명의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하면서 하나님이 하신 큰 일을 사건 사건을 통해 설명하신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이것을 몸으로 깨닫고 손과 발로 순종하며 하나님이 약속한 영원한 생명의 복을 하나님이 약속한 땅에 들어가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